손님 없을 때 빨리 베스트를 한번 뽑읍시다. 이거는 꼭 사야 된다. 베스트!
어이구.
아주 좋은 기분으로 왔습니다. <laughs> 아, 사실 너무 기쁜 일이죠. 왜냐면 저희가 광고 때문에 우성을 다시 오게 됐어요.
아.
야, 이런 일도 있네요. 그 사장님께서 정말 넓으신 분인 게 저희한테 이미 저희가 이걸 노출하고 나서 너무 사람들이 많이 오고 줄 서고 막 난리가 나고 이제 막 폭발이 되니까 뭐 그러려니 하시면 되잖아. 그냥 장사가 잘 됐구나 유튜버 찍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한테 약간 보답의 의미로 광고를 굳이 안 주셔도 되는 거지.
음. 음.
이미 홍보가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뭐라도 좀 지어주고 싶으신 마음에 광고라는 명목상 그냥 뭐 저희도 한 번 더 찍어드리러 또 오고 뭐 광고도 한번 받고 이러니까 사장님이랑 또 우리가 좀 여러 번 얘기를 해보니까 되게 좋으시더라고.
맞아.
너무 바쁘신 와중에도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고. 아니 지금 주차 때문에 <laughs> 주차하시는 분이 우리를 이제 아셔. <laughs> 촬영하러 왔다니까 아 그것 때문에 난리 나신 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찍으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요번에는 또 뭐 어떤 위스키들이 또 보충이 됐고 내일 가격 좀 소개도 시켜드리고 추천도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사장님 말씀으로는 이제 이 위스키 이제 적극적으로 계속 이제 아직 덜 받으셨대. 그러니까 더 들어올 것들이 많은 거야. 와서 확인을 종종 해야 돼.
맞아. 그래서 우리가 시간만 되면 그리고 사장님한테 또 받은 것도 또 우리가 있고 하니까 뭐 그냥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종종 와서 좀 찍어드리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시죠.
좋습니다. 가시죠.
오랜만에 왔습니다. 거의 아침 아홉 시에 지금 오픈런을 했는데 역시나 가격은 좋네요. 자, 하, 하나하나 뭐 이렇게 또 찍어드리고 찍어드리고 또 이제 저희가 추천드린 아, 저희가 또 광고를 했던 다이던 사쿠라 cask가 삼만 원대.
트레이더스보다 싸.
그 약간 사쿠라 cask를 잘 모르시는 분이 드시기에는 입문용으로 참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요거 한번 드셔보시고 스몰 배치도 저희가 광고를 받았지만 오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reasonable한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는.
요거 한번 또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십오 도입니다.
글렌알라키 십이 년 모스카텔도 십이만 오천 원이면 사실 굉장히 reasonable한데 이제 온누리까지 하고 여기다 환급까지 생각하면 거의 십만 원 초반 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셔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맥켈란 셰리 오크 이게 십이만 구천 원 요 가격에서 이제 하면은 십만 원 초반 환급까지 하면, 근데 이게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그날 첫날에만 백몇십 병이 팔렸대요. 지금도 이게 계속 물량이 쏟아져서 막 팔리고 있는데 지금 또 이렇게 좀 많이 채워져 있네요. 이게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겠지만 사시면 될 것 같고, 요 맥켈란 시리즈가 가격이 다 좋아요. 이것도 사십팔만 구천 원이면 굉장히 좋은 거고, 여기서 이제 뭐 또 환급하고 뭐 하면 거의 사십만 원 초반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아, 맥켈란 가격 좋습니다.
그렇지.
야, 글렌글라사가 이렇게 십이 년 포트서이 샌드핸드가 나왔네. 샌드핸드 엄청 핫했었는데 구만 이천 원이면 여기다가 환급받고 뭐 할인하고 하면은 거의 칠만 원대? 칠, 팔만 원대인데 이거 굉장히 reasonable한 거죠.
그러네. 어,
글렌글라사 샌드핸드는 꼭 한번 가보시길.
다 이거 세 개 사고 싶다.
글렌고인 이십일 년도 있네. 글렌고인 이십일 년 그렇게 맛있다는데 우리는 돈 없으니까 못 사겠지? <laughs> 바렐도 엄청 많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원래 사 종 있었는데 지금 다 나갔나 봐요. 지금 이제 일단은 근데 저희도 시그라스는 못 먹어봐서 시그라스는 한번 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이게 가격대가 보통 가격대는 아니기 때문에. 근데도 쌉니다. 어쨌든 여기다 이만 원, 이만 원 거의 십육만 원. 아, 저희가 좋아하는 아드벡 시리즈가 아주 애기부터 십 년, 어노, 코리브라카, 우거달 다 있고 여기 스모크 트레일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텐, 언어, 다이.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쿨일라 십팔 년까지. 쿨일라도 십팔 년 먹으면 난리 나겠지? 아, 글렌모렌지 시리즈가 이렇게 아주 시리즈별로 잘 들어와 있네요. 글렌 그란트도 있고 글렌 드로낙도 있고, 가격은 할인받고 환급 받으면 괜찮은 가격 같습니다.
아, 이 데이비스 카운티 이건 뭐냐? 난 모르겠는데 되게 좀 궁금한 까베르네 쇼비뇽 좋네요. 위도우 제인도 있고 웰러도 있고 우드포드 리저브 라이 이거 오만 구천팔백 원에다가 뭐 이거 이것저것 하면 사만 원대인데 미친 거 아니야?
가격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십오 점 이 도인데 라이? 이거 뭐 한번 사야 되겠다. 어, 메이커스 마크 백이 구만 오천 원 일 리터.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야, 여기 씨에스가 들어왔네.
아, 야, 씨.
팔만 원이야. 야, 메이커스 마크 씨에스 팔만 원이면 이거저거 하면 육만 원대인데 우리 일본에서 <laughs> 미쳤다. 씨, 이거 미친 가격인데? 부커스가 있어요. 삼십만 원이면은 여기다가 십 퍼센트 하고 이만 원 환급 받고 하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야, 근데 부커스는 가격을 따라서 있다는 자체가 좋은 거야.
그러네. 물량이 세 병 지금 앞에다 깔아놨는데.
세 병 있네, 세 병. 일본에서도 부커스가 찾기 좀 어려웠어.
그렇지, 맞아.
어, 어.
부커스는 거의 안 보여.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메이커스 시리즈들이 한번 딱 시리즈가 다 이렇게 찼네. 사십육 도짜리도 있고 사십오 도짜리도 있고 씨에스도 있고 일 리터짜리도 있고.
음,
메이커스 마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아, 알프레드 지로가 들어왔군요. 알프레드 지로 진짜 십육만 원이면 여기다가 뭐 환급받고 뭐 오늘이 할인하고 하면은 십 한 삼만 원 돈 있는 것 같은데 되게 괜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로.
저희도 이거 한번 가긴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살 게 많니? 큰일 났다. 기원이 시리즈별로 이렇게 다 어, 요번에 씨에스까지 다 나와 있네요.
아니네.
가격은 뭐 되게 reasonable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할인받고 다 팔만 원대. 여기 이것도 환급까지 하면 십 한 이, 삼만 원 정도 되는 거니까 여기서 그냥 다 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원은 다 모으고 싶게 이게 좀 해놨어.
그러니까 우리도 이거 한번 다 네 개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no no? <laughs> 부시밀 십육 년인데 어, 조금 아쉬워, 사십 도짜리는.
사십 도짜리네. 근데 가격이 십팔만 오천 원. 그리고 옆에는 버번 cask.
어, 버번 cask.
이거는 몇 도입니까? 사십 도. 이것도 구만 구천 원. 저희가 좋아하는 폴존 시리즈도 여기 쫙 있으니까 폴존, 뭐 룰렛 프리미엄 다 괜찮은 위스키니까 또 인도인도 뭐라 하지 마시고 한번 드셔보시고. 아벨라워 시리즈도 이렇게 있는데 특히나 여기 아벨라오는 우리가 좋아하는 아부나가 있고 아부나와 알바가 있는데,
아부나 아부나 알바. 아부나 알바는 이제 저기 purple bourbon cask고 얘는 oloroso sherry cask.
음, 그러니까 버번을 좋아하시는, 버번 cask 좋아하시면 이거 사시면 될 것 같고, 올로로소 좋아하시면 저거 사시면. 스피그도 십 년, 십이 년 다 돌았네.
멋있어.
오이씨, 좋은디?
네.
인트라바간자도 그냥 씨에스는 지금은 물량이 없네요. 근데 이 올로로소도 괜찮다고 하는데 이게 가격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환급까지 하면 십사만 원대라고 볼 수 있으니까, 미셸 꾸부어는 또 검증된 위스키다 보니 이렇게 또 알프레드 지도랑 같이 있으니까 이 지로랑 미셸 꾸부어랑 같이 비교하는 맛도 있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는 거. 우리가 그때 <laughs> 광고했던 코모스 데킬라가 여기에 이렇게, 와, 이 나는 야, 이렇게 가격이 있는 게 붙어 있는 게 너무 반갑다.
이거 진짜 맛있잖아, 근데 이거. 있는 것도 좋고, 근데 여기서 또 추가 할인 된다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어, 그렇지. 그러면은 진짜 저렴한 거거든요, 사실. 저 이거 진짜 비싼 데킬라예요, 사실.
맞아, 맞아.
예쁘잖아.
아,
어, 촬영이 끝나갈 때쯤 또 카발란 시리즈가 아예 대량 이렇게 종류별로 들어왔네요. 온누리랑 환급되는 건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 지금 카발란 가격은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조정 예정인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와인 종류도 엄청 많아요. 이렇게 화이트 와인, 샴페인, 레드 와인 다 되게 많고, 특히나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스시. 요거 스시나 사시미 먹을 때 꼭 드시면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 산시바가 다 나갔구나. 그때 우리 산시바 못 샀었는데 난 여기 와서 살까 했었는데 이게 다 나가버렸네.
아, 없네.
아, 이게 우리가 손해야. 이러는 거는 <laughs> 알려드릴수록 손해요.
있을 때 사야 되는 게 맞아.
그럼 우리 저희 여기서 손님 없을 때 빨리 베스트를 한번 뽑아봅시다. 이거는 꼭 사야 된다. 베스트 추천드림.
응.
오만 구천 환급받고 뭐하고 사만 원대까지 떨어지거든요.
사만.
그러면은 사십오 점 이 도니까 사십삼 점 이 도짜리 그냥 일반 우포리도 좋지만 조금 이제 지겨우신 분들 요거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새 라이가 또 대세기 때문에.
맞습니다. 옆에 또 이렇게 더블 오크도 있기 때문에 더블 오크 또 원하시는 분은 이것도 한 육만 원대 가능한 거 아닙니까?
어, 가격 좋은 거야.
자, 여기 벤로막 유사길 이것도 되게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이미 사십구만 팔천 원 자체가 최저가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온누리를 십 퍼센트 빼고 환급까지 하면 거의 사십이만 원 돈, 사십만 원 초반에 벤로막 씨에스 유사길 이거 진짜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이 벤리악 이십일 년 가격 미쳤네. 지금 삼십만 원대잖아요. 지금 여기다가 온누리랑 환급까지 하면 사십만 원 빼고 거의 삼십사만 원? 지금 데일리샵 최저가 물량도 없어요. 대부분 데일리샵 파는 데도 별로 없는데 거기서 최저가가 사십, 한 이만 원 돈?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삼십사만 원 돈? 와, 미쳤는데 이거? 두구두구두구. 오늘의 베스트는 아무래도 두구두구두구두구 메이커스 마크 씨에스 팔만 원. 요거 팔만 원 자체가 요즘에 되게 가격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팔만 원인데 여기다가 뭐 환급이랑 온누리까지 하면 거의 육만 원대니까 이거 몇 도입니까?
그니까.
오십오 점 칠 도짜리 메이커스 마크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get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것도 그래요. 위도우 제인도 십오만 팔천 원에다가 온누리랑 환급하면은 싸잖아요. 십삼만 원대. 근데 이거를 데일리샵 찾아보니까 이미 최저가야. 십오만 팔천 원 자체가.
지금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 되게 많기 때문에 우성그린마트가 그래서 지금 위스키 성지 중에 top tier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냥 뭐 너무 데일리에서 찾아볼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최저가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대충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로 추천드리고 전체적으로 다 너무 좋으니까 여기 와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일단은 빨리 삽시다. <laughs> 지금 우리가 지금 뭘 사야 될지 지금 어, 빨리 빨리 갑시다.
지금 오히려 오시기 전에 또 하나 골라야 돼.
아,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주세요?
그럼 돈 내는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